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어? 뭐야?
오, 여러분 드디어 공개합니다. 말, 시,
뭘 공개한다는 거예요?
말이야 하우스.
아, 마리아님 집을 드디어 공개하는 겁니까?
네, 끼야님이 국민이 없을 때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네, 아무것도 없어요.
또. 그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일 년 반 만에 완성이 다 됐습니다. 안쪽까지 다.
오.
오, 여기가 먼저 저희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아, 오.
네, 주차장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기억나시죠? 제가 여기서 어, 어, 좋아하면서 포르쉐 몰카 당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진짜 지긋지긋하게 스포츠카를 외치시네. <laughs>
그 다음에 바로 저희의 입구 계단 가시죠. 어.
여기에 이렇게 돌을 또 새로 붙였죠.
네, 이렇게 돌을 붙여서 약간 빈티지스러운 집을 만들었습니다.
어, 짜잔.
빈티지.
어머.
가든 가든. 조그만 가든을 만들어 놨어요.
가드.
아, 여기 꽃이 또 자랐습니다.
음.
이렇게.
아, 그렇네. 꽃도 심어놓고. 어, 여기 뭐예요?
네, 바로 국민을 위한 모래 놀이터.
네, 아직 국민이는 모래놀이 하지 못하지만 미래를 준비해서 모래놀이터를 만들어놨어요.
아, 여기가 바로 저희 마당입니다. 마당. 여기를 엄청 꾸몄어요. 마리아가 다 심은 겁니다. 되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게 막 떨어지는 나무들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 다 포인트를 다 줘놨어요.
쭉 떨어지는 나무네요. 보여줘야겠네요.
저기. 네, 여기 단풍나무도 있고, 전체적인 이런 greenhouse, greenhouse.
그쵸?
저희 촬영 장비들이 다 여기 있어요.
아우, 차! 쭈쭈쭈쭈 세대.
마리아 아이들 영상 보시면 다 여기에서 이용을 해서 다 찍는 겁니다. 그네? 아, 이렇게 여유를 즐기죠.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어, 밖은 한번 밤에 엄청 멋있거든요. 제가 밤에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단은 뭐예요?
아, 이거는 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밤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입성합니다.
오,
많이 친숙하겠지만 그래도
네, 많이 친숙하죠? 뭔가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 봤을 거예요.
초대형 곰돌.
초대형 곰돌이.
국민이보다 큰 곰돌이.
곰돌이. 네, 층마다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열어주세요.
일 층 화장실. 작아요, 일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 엄청 작아요.
네.
좁아요, 좁아.
삼 층까지 있는데 왔다 갔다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일 층에 화장실을 만들어 놨어요.
맞아. 응.
여기가 바로 저희가 항상 앉아서 찍는 그 장소입니다.
어, 거실, 거실. 여기 딱 밖에 야외가 보이고.
그리고 저희의 쉴 때 보는 티비, 이 신기한 조명. 오.
아, 예뻐, 예뻐. 이든 버튼을 누르면 소리에 반응.
이 말할 때마다 소리 반영해서 이게 조명이 바뀝니다.
그럴 때는 음악을 한번 켜줘야죠. 헤이 카카오, 팝송 틀어줘.
오.
어, 여기, 여기, 여기 국민이 방에.
아, 바로 이게 국민이 키즈 카페. 국민이 완전 새로운 집이잖아요. 여러분들 봤었죠? 어.
국민이 드럼 치는 거 한번 보여줘. 드럼 잘 쳐요.
국민이의 드럼 실력을! 네, 지금부터 국민이 놀이방 키즈 카페에서 국민이 드럼 실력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소리 질러!
말랑이 여러분, 소리 질러 갑니다!
국민이가 해봐야지, 국민이가.
오, 국민. 그 다음에 저희의
어, 채는 이제 내려놓으시죠, 국민씨. 채 내려놓으세요.
차를, 오, 안 나, 안 나, 안 나.
아, 요즘에 가지고 있는 거 뺐으면 짜증내요. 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아주 고집이 생겼어요, 진짜.
아, 자기 고집 있어갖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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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여기는 잡동사니들이 이렇게 가득 차요.
뭐, 잡동사니 지저분하 여기 옷 걸어두는 거.
여기, 어, 저희 말친.
분홍 색깔.
여기 분홍색 티.
식탁등 예쁘잖아요. 한번 여기.
이쁩니다. 이게 불을 다 끄고 보면, 오, 분위기 있죠?
분위기 있어요, 밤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빼, 뺏지 마요, 뺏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다용도실인데, 네, 여기가 이제 건조기, 뭐 세탁기 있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용도실이죠. 음. 저 안쪽은 뭐죠?
아, 비밀의 공간입니다. 제가 순간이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슉! 잠깐만요. 요거 뭔가 되게 뭐가 많은데요?
네, 여기가 바로 저희의 촬영 장소 보물입니다.
짜잔.
촬영 장소.
창, 장난감 창고죠.
네, 완전 보물들이 가득 있죠?
근데 여기가 지금 장난감이 너무 많아져갖고 정리가 안 돼요. 여기는 이제 소품들 이렇게 옷 같은 거 있는데,
네, 이거 저희 촬영을 위한 소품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어! 국민이가 채를 버렸네요, 이제.
<laughs> 드디어 이 층 올라갑니다. 이 층.
자, 이 층 갑시다.
여기고요. 어, 여기 중간중간마다 약간 이쁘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포인트.
네.
여기다가 디퓨저 같은 것도 놔둬놨고, 어, 햇빛 예쁘다.
약간 올라오면서 향기 나는 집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끼어님이 그린 그림이 있어요.
아, 네, 제가 완전 말이야와 친구들 처음 시작할 때 그렸던 그림이에요.
아, 여기 이 층 화장실입니다. 여기 이 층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조금 넓어요, 그나마.
네, 이 층 화장실이 이제 국민이가 주로 목욕하는 데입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신기한 거.
또 신기한 게 뭐예요?
네, 저희는 자동을 좋아합니다. 자동.
자동? 또 뭐가 자동 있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앉았다가 이를 보고 물을 안 내려도 됩니다. 딱 일어나면 알아서 물이 내려갑니다, 이제.
안 내려가는데요? <laughs> 원래 내려가는데.
아, 잠깐만요.
인식됐어요.
아,
아, 시원하다. 구미도 시원하다.
잠깐만, 잠깐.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내려가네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네, 자, 어, 자동입니다.
아, 오래 앉아있냐, 잠깐 앉아있냐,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진짜 일을 보면 내려간다는 겁니다.
네, 네, 어, 예, 자동으로 갑니다.
부엌이 여기 있고.
여기가 바로 저희가 게임을 찍는 장소입니다. 게임을 찍는 장소.
끼야가 일하는 장소이기도 하죠.
네, 오케이. 오.
네, 뭐 이렇게 크로마키 판도 있고, 우린 금고도 있죠.
네, 판이 있어서
여기는 책자.
다 이게 책들이 있죠.
요쪽 밖에 보여주셔야지, 밖에.
아, 밖에는 아주 히든 카드이기 때문에 먼저 국민이 방부터.
좀 이따가.
아, 바로 여기가 국민이 방입니다. 와우.
우와우. 뭐 국민이 방 너무 좋다. 너 방 오니까 좋아해.
국민이 방 보니까 아주 좋아하는 거야?
띠띠베드죠? 어, 너무 예뻐요, 이거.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켜줘야죠. 국민이 좋아하는 거.
싫어!
오,
베베. 오, 바로 쳐다보고.
오, 그리고 기아 주문까지 있죠.
부릉부릉. 세트로, 세트로.
기아 주문.
네, 자다가 이제 이거 켜놓으면서.
네,
여기는 국민이 옷장. 국민이 이제 옷 많잖아요. 한번 열어볼까요?
엄청 많아요.
짜자자잔. 이제 여자 옷 아닙니다. 와, 옷장 가득 옷이 있네요. 와, 장난 아니야.
네.
그리고 국민이 수유하는 곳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울 수가 있어요.
어, 국민이 완전 편안한 자세인데
네, 이렇게 해서 누울 수가 있어요. 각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해 놨습니다.
일 방 일 에어컨.
<laughs> 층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기를 옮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각 층마다 청소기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밀대 걸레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냉장고도 있죠, 냉장고.
아, 중요한 우리 간식 창고. 네, 간식 창고.
여기 손님들이 왔을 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음료수가 위주로 돼 있어요.
오. 네, 이제 삼 층 올라가죠. 생각보다 되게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힘들어요, 삼 층은.
네.
다음에 다시 집을 짓는다면 이 층짜리 집으로 짓고 싶어요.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잠을 자는 곳입니다. 잠을 자는 곳.
네, 마리아가 보통 자는 곳이죠, 여기가.
네. 여기는 이제 잠만 자는 곳입니다. 자다가 일어나면 나중에 자연이 이렇게 보입니다.
쫙 이렇게 자연이 보입니다, 자연이. 어, 기분 좋네요.
네.
스루.
드레스룸.
이제 옷이 가득 찼어요. 자, 이제 대망의 장소를 공개하죠.
네. 아주 밤에 분위기가 좋은 곳이긴 하지만 아침에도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러 가죠.
좋아요. 자, 내려가야 되는군요.
네. 촬영하다 보면 되게 다양한 장소가 있어야지 좀 이게 지겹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촬영 장소를 되게 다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살짝 보였던 그곳이군요.
우와.
짜잔. 우와, 예쁘다. 앉아보세요.
네, 여기가 촬영 장소도 하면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어, 그림 너무 예쁘다. 네, 제가 아침에 아, 일찍 일어나서 여기서 커피 한잔 합니다.
네, 네, 액자도 있고 조명 보세요, 조명.
자, 볼. 어, 조명 예쁘죠?
네, 그리고 바로 여기는 뭐야?
짜잔. 네, 나무와 장작이랑 난로가 있어서 밤에 여기다가 장작을 피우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조이도 그 포인트, 날아가는 갈매기.
날아가는 갈매기.
땡기면 날아갑니다.
잠깐, 잠깐. 오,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요, 날아가요.
오, 날아가요, 날아가.
<laughs>
저희 휴양지 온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짜자잔. 오!
오, 진짜 휴양지 온 느낌인데?
여기 보면 야자수 나무도 있어요.
이것도 좋아입니다, 좋아.
아, 이 분위기가 좋아요.
손님들이 오시면 되게 이 장소를 좋아하죠.
네, 이 장소에서 앉아서 여유를 즐깁니다. 신기합니다. 변신합니다, 변신.
리클라이너죠?
네. 오!
오.
오, 오, 미안해. 예, 이렇게 하면 누워있을 수가 있어요.
아, 국민이 싫대요.
<laughs> 제가 제 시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편하네.
여기 위에가 하늘이 어떻게 보이는지. 아, 이런 하늘이 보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제 밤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하나, 둘, 셋.
짜잔! 와우! 여러분, 밤이 됐습니다. 밤. 오, 기아님이 아까 착 치자마자 밤이 됐는데 지금 밤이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우.
느낌이 어떻습니까? 호텔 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보통 앉는 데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디에 놀러 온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일부러 이렇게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전구를 다 달아놨어요. 이쁜 전구 무드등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사고 싶었던 거, 이 뭐냐면 엄청 신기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키면 와우, 노래에 따라 춤을 춥니다. 방탄소년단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와우. 어, 이렇게 멋있지 않습니까? 와우, 유동치지 않습니까? 분위기 있게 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 또 이것만이 아니에요. 정말 신기한 게 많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려요. 조명이 있는데 이 모든 조명들이 인터넷으로 다 조정이 됩니다. 저기도 조명 있죠? 필립스 휴라고 있는데 각 방마다 조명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카페, 밖에 국민이 방까지 있습니다. 원하는 색상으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보면 뭐 적도의 석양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오, 색깔이 이뻐졌죠 엄청. 제가 사바나의 일몰이라고 한번 선택해볼게요. 색깔이 바뀌죠? 오로라. 와, 이게 모든 인터넷으로 다 한 번의 클릭으로 다 바뀝니다. 그리고 이것도 휴고라는 건데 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요. 둘 다 갖고 나가볼게요. 이것도 스마트 조명이에요. 필립스 건데 이 친구도 제가 조명 바꿔볼게요. 한 번에. 오, 분위기 장난 아니죠? 그 다음에 오, 이렇게 있는데 바로 밑에도 제가 아주 강추하는 곳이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짜자잔. 이게 이쪽에도 이제 계단이 있어요. 근데 계단이 내려갈 때 아주 기분 좋게 전구 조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짜자잔. 와, 밤의 분위기입니다. 밤의 분위기. 와우, 와우. 여기도 조명이 다 일반적인 조명처럼 보이시죠? 이것도 모든 게 다 스마트 조명입니다. 여기는 가든이라고 되어 있어요. 가든. 클릭을 하면 오, 색깔이 바뀌죠? 여기를 제가 또 바꿔볼게요. 와, 오로라. 네, 여러분 이게 연결이 됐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꺼서 조명이 어떻게 바뀌는지. 파티 라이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막 춤추는 것처럼 바뀝니다. 빠밤 깜빡깜빡 파티 라이트. 그 다음에 thunderstorm 소리까지 납니다. 천둥 소리죠. 저기 위에서 소리가 나죠. 이거요. 천둥 치면 이렇게 불이 바뀝니다. 불꽃놀이. 조명이 이렇게 켜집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모든 조명이 마음대로 다 조정할 수가 있는 아주 스마트한 조명입니다. 네, 필립스에 있는 스마트 조명으로 이렇게 다 꾸몄습니다. 와우. 이 안에 방은 또 밤에는 어떤 분위기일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짜잔. 웨 와우.
네, 밤에도 어떤 분위기인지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이 층에 올라가서 쉬면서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 벽난로를 한번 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이니까 이게 분위기가 어떻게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나무에다가 불을 좀 가열을 시키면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와우. 이 나무들을 여기다 놓으면 됩니다. 한 두 개 정도만 넣을게요. 이게 이제 불을 보면 사람이 좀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드디어 불이 붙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번 마음이 평안해지는 불감상 한번 해보도록 하죠. 불감상. 와우, 잘 보셨나요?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습니까? 네, 여러분들 보기에는 국민이와 마리아 집이 어떤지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뭐 여기다 뭘 더하면 좋을 것 같다 하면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말이야 친구들 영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마리아는 다음에도 더 재밌는 꿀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